한번 해볼게요. 카타쿠리. 예.
未来は見えている。
카타쿠리. 아, 아파. 아파, 아파. <clears throat> 얘는 좀 제가, 예, 좀 키워놨어요. 좀 어렵게 키워놨는데, 여기까지 다 하긴 힘들죠, 좀. 아이고, 어디 마스터 됐네, 이제. 얘는 안 됐고. 방어력을, 아이씨, 방어력. 공격력이 어디지? 공격력을 못 올리네. 그냥 다 올리자. 다 올려, 그냥 다 올려. 됐어. 특수기는 다 올렸고, 바로 갈게요. <clears throat> Let's go baby. 하이 하이. 다다다다다다다다다. 아, 잘 비켜. 자, 이게 하늘의 공중에 똥똥똥똥똥 쏴줘서 아주 좋아요. 너무 좋아. 아, 거기 시끄러 임마. 뭐라 씨부리는 거요. 변신. 타이어뱅크, 타이어뱅크. 아, 헤이, 잘못 쐈어, 잘못 쐈어. 어이, 호러 새끼네 이거. 씨. <clears throat> 오케이, 잡았습니다. 오케이. 풀고. 방위 요새를 제압해라. 잡았지롱. 뭐야 이 새끼는. 아이씨. <clears throat> 다시 한번 타이어 뱅크. <clears throat> 아하이, 라라라라라리리리 빵야. 오케이, 카타쿠리 아주 좋아. 카타쿠리, 카타쿠리. 에이.
<clears throat> 에이스 혹은 한쪽을 날려버려라. 그러면 나는 저기를 날려야지. 아이씨, 그리고
来ると分かっている攻撃を打とうとする手を先に打った。
꺼져, 꺼져.
それだけだ。
야, 씨발. 어헤이. 다시 한번 타이어뱅크. 타이어뱅크! 어차메 땅이야. 오케이, 좋아, 좋아. 아주 잘하고 있어. <clears throat> 어바히터. 어, 좋아, 좋아. 당연히 새끼들. 이거 한번 싸주고. 오케이, 악어 잡았어요. 크로코다일. 더 플라밍고, 더 플라밍고, 더 플라밍고, 더 플라밍고 잡았어. <clears throat> 풀고.
これ以上戦う意味もやりたきゃ勝手にやってろ。
뭐 임마.
動きを読まれるというのはこういうこと。
여기 뒤에 뭐 있냐?
いい戦果を期待してもいいかな。
뭐 있나 여기? 뭐야 씨발 여기.
お前にやられるとは思ってもみなかった。
어헤이!
それで終わりか。
와리까.
へえ、やるもんだな。そんなに強いと思わなかった。
어헤이. 아, 더플라밍고 잡았어요. 서브 미션 깼고.
手組んでやってもいいぜ。俺の足を引っ張らなきゃ。
어? 아, 저 나중에 먹어야겠다. 어이, 깜짝이야. 대갈박이, 씨. 에이! 잡았어! 어디, 어디, 어디. 어허, 기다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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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 <clears throat> 디아만테. 오케이, 얘네만 잡으면 돼야. 차차차차차차차. 차차차차차. 차차차차차차. <clears throat> 두루뭉실, 두루뭉실, 두루뭉실. 아, 마무리가 안 됐네, 기술이. 오케이. 미스터 완. Come on, baby.
初めからお前に
카타쿠리가 공속이 빨라, 공속이. 진짜 좀 어떻게 보면 사기캐야, 지금 여기서. 해적무쌍에서. 진짜로. 너무 좋아요, 진짜 너무 좋아. 막상 해보니까.
パシフィスタ が暴走している。
일단 여기서는 공속 느리면은 답답해, 스피드랑.
止めなければまずそう。
왜냐면은 나중에 신세계에서 잠업도한테 맞잖아요 얘네한테? 졸라 아파. 겁나 아파요 저 데미지 진짜로.
どうして
그래서 여기서는 공속 빠르고 민첩하고 그게 짱이야. 아 근데 씨, 쟤를 못 맞았다. 씨, 아 이게 조금 짜증나요. 피스타치오, 얘네 왜 보면 피스타치오 생각나지. 씨. 아 헤이! 너 이거 맞아 이 새끼야. 곰돌이 새끼야. 콤마 새끼. 와, 뭐 병신야 뭐. 에이 미친 새끼. 니가 뭐래 날 때려. 씨. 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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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려. 뭐야 아이씨. 베라미?
あとは俺がやる。
<clears throat> 아 베라미가 마지막 보스인가? 알았어 내가. 아이씨 잘못 썼다. 자 타이어뱅크. 아이고 잘못 썼다. 아 아깝다.
本気でやろう。
우상도넛. 일로와 이 베람짱아. <clears throat> 잘가라 마무리. 어? 오케이 깼어요. 랄루랄루 베랄짱.
ちょっとテンション上げすぎて貧血を起こせない。
깼습니다. 아하이 깼어. 오케이 S랭크.
読み通りだ。